팝콘뜨기는 한 코에 한길긴뜨기 다섯 코를 뜨고 첫 번째 코에 다섯 번째 코를 통과시켜 마무리하는 방법입니다. 먼저 뜨고자 하는 코에 한길긴뜨기를 다섯 코 뜹니다. 한길긴뜨기 다섯 코를 모두 다 떴습니다. 다섯 개의 코 중에 첫 번째 한길긴뜨기 코에 바늘을 넣고 다섯 번째 코에 고리를 걸어 코 안으로 빼줍니다. 그런 다음 사슬 한 코를 뜹니다. 팝콘뜨기 한 코가 완성되었습니다.